예수님을 순종할 권위로 받아들이라, 예수님을 순종할 권위로 받아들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십 장, 누가복음 이십 장에 우리가 왔는데, 이 누가복음 이십 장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 다음에 그 예루살렘 안에서 음, 특별히 이십 장에 나오는 내용들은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 백성의 장로들과 예수님 사이에 어떤 논쟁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제 오늘 권위 논쟁이 나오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이 이제 나를 배척하고 있다는 걸 이제 내일 본문에서 우리가 또 볼 거고요. 또 세금에 대한 논쟁, 부활에 대한 논쟁, 다윗의 자손에 대한 논쟁, 이런 논쟁들이 이제 쭉 나오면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의 어떤 갈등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갈등들을 통해서 아, 예수님과 이 사람들 사이가 안 좋았구나, 이렇게 우리가 보고 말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 이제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주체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 나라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려져서 인내로서 결실하는 게 하나님 나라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받지 않았단 말이에요. 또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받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사실은 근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권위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서 아, 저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구원, 권위라고 하죠. 권위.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음을 이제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사람이 이, 이 권위 문제들을 왜 나타내기 시작했냐면 예수님께 시비 걸라고 한 거거든요. 사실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권위가 없어 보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질문하죠. 여러분, 그, 어, 이 절에 보면 예수님 한참 말씀 전하실 때 백성 지도자들이 와서 이렇게 질문을 해요. 이 절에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사실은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당신이 도대체 어디서 온지를 모르겠다. 권위가 어디 있냐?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님도 그러잖아요. 어느 신학교 나오셨어요? 어느 교단이세요? 뭐 이런 거 물어보고, 그리고 뭐 하다, 하다 못해 무슨 뭐 음악을 하거나 뭐 무슨 기술을 가진 사람도 누구 제자예요? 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당신 도대체 뭐 선생은 누구고 어느 학파 출신이고 도대체 뭐 어디서 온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난 그것 때문에 못 믿겠다 이거죠.
예수님이 <clears throat> 어떻게 대답을 하셨느냐 하면 한 말을 내가 물어볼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 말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는데 그게 하나님이 주신 권위냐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한 거냐 라는 질문이죠, 그들에게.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의논을 하게 되냐면 오 절 육 절 보세요. 서로 의논하되 만일 하늘로부터다. 요한이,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면서 회개의 세례를 베푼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면 반드시 예수님이 왜 안 믿었냐? 라고 물어볼 것이다. 근데 만일 육 절에 사람으로부터다, 자기가 한 짓이에요 라고 대답을 한다면 요한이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인지는 백성이 다 인정하는 바니까 백성들이 자기들을 돌로 칠 것이다 라고 두려워하죠. 이 사람들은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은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몰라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사람에게서만 권위를 찾으려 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계속해서 보면서 예수님이 기적을 나타내신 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표적이라고 하죠. 표적. 표적은 사인이거든요. 단순한 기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오병이어, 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 기, 기적을 베푸심, 뭐 귀신이 쫓겨남, 뭐 풍랑이 잔잔하게 됨. 이게 뭐냐면 표적. 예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권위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근데 그거를 보면서 이 사람들이 믿지 않았던 것은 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 아닌가 봐 라는 생각이 들어서가 아니라 사실 자기들 죄를 회개하기 싫은 거죠. 자기들 권위를 놓지, 놓기 싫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일부러 안 본 거예요. 빛이 어둠에 비치는데 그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거죠. 싫은 거죠. 그냥 자기 삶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배척을 한 것이죠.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의 말씀 제가 한 구절만 읽을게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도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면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드러내셨어요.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행하시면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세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보면서 하나님의 권위를 보십니까, 여러분?
우리 남문교회 성도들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성경을 보면서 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어떤 갈릴리 총구석에 있었던 목수의 아들의 어떤 뭐 현명한 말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 하시는 말씀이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예. 그게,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그걸 안 한다는 거죠. 반대로 우리는 그걸 보는 것이죠. 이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에게 명하니까 순종했다. 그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 죽음을 향해서 말씀하시니까 죽은 자가 일어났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귀신이 쫓겨났다. 풍랑에게 명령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권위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건 뭐냐면 어, 그분을 따라요. 난 그분이 좋아요. 이 정도가 아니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보는 거죠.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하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 우리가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다 그러죠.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누가복음 우리가 이제 지금 십칠, 이십 장까지 왔지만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백부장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이 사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을 위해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회당도 많이 지어가지고 한 번은 이 사람의 하인이 병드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 찾아왔어요. 아, 이 좋은 사람인데 좀 고쳐달라고. 예수님이 가시죠, 고쳐주러. 근데 이 사람이 사람을 다시 보냅니다. 그래서 아, 저희 집에 오시는 거 저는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이게 뭐 건방진 게 아니라요. 뭐라고 이 사람이 고백을 하냐면, 사실 저도 저의 수하에도 어떤 종들이 있고 또 저도 남의 수하에 있습니다. 아래에 있다는 거죠. 권위 아래. 그래서 내가 내 종들한테 야, 가! 그럼 그 사람 갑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야, 와! 그럼 옵니다. 아, 그러니까 주님, 제가 너무너무 제가 부족해서 저희 집에 모실 만한 용기가 안 나네요. 감당치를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이 믿음을 칭찬해요. 뭐냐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영접한다는 것은 어, 뭐 조, 좋아해요, 사랑해요 이 정도가 아니라 순종해야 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권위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말씀하시면 내가 따라야 되고 따를, 따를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된다. 여러분, 바람한테 명령할 수 있는 분이 오늘 나한테 명령할 수 없습니까? 말도 안 되죠. 죽음한테 명령할 수 있는 분이 오늘 우리한테 명령할 수 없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수 믿는다 할 때 아, 여러분, 우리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가 예수 이름을 통해서 나타나시는 것들을 꼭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앞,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우리가 먼저 순종하고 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순종이, 우리가 순종해야 할 권위임을 함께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논쟁하고 또 이리저리 재했지만 사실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죄를 회개하기 싫은 것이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기 싫어하는 것이었고 어둠의 빛을 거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이 빛을 보게 하시고 우리는 이 빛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는 이 빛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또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권위를 나도 사용함으로써 내 삶에 예수 권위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픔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어그러진 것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잘못된 것 고쳐지게 하여 주시고 상처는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